안녕하세요. 차박선배입니다. 오늘은 차박하는 계절 중 가장 무섭다는 여름 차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추위를 많이 타시는 분들은 겨울 차박이 더 무섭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차박 다니다 보면 추운 것보다 더운 게 더 힘들다는 걸 알게 됩니다. 하지만 실제로 차박 나가는 비율로는 겨울보다는 여름에 더 나가는 것 같습니다. 제가 다니다 보면 겨울은 어디를 가도 좀 한산하다 싶은데 여름은 더운데도 여행지에 가면 사람이 많더라고요. 여름 차박이 무서운 이유 첫 번째는 여름 차박은 일단 더위와의 전쟁입니다. 차박 자체의 문제보다도 덥기 때문에 에어컨이 없는 외부에서 활동하기가 아주 힘듭니다. 그래서 저는 여름 차박 여행 다닐 때 그냥 나 자신을 여름 더위 속에 던져버립니다. 한마디로 덥지 않게 다닐 방법 같은 건 없습니다. 구경을 하든 트레킹을 하든 집만 나가면 하루에도 몇 번씩 땀이 주르륵 흐릅니다. 그 상태로 차박 세팅이나 먹을 걸 준비하기 위해 조금만 움직여도 또 땀이 한 바가지 납니다. 목욕탕이 가까이 있으면 가면 되지만 목욕탕은 대부분 시내에 있기에 차박 다니다 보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목욕탕 갔다 오는 길에 땀이 다시 납니다. 그래서 하루 종일 땀이 날 때는 포기하고 있다가 밤이 돼서 온도가 그나마 떨어졌을 때 샤워티슈나 수건에 물 묻혀서 몸을 닦아냅니다. 팔다리 정도는 밖에서 물로 뿌려도 되지요. 몸은 닦으면서 선풍기로 말려야 그나마 쾌적해집니다. 낮에는 트레킹하고 나면 머리가 흠뻑 젖습니다. 집에 가면 샤워하면 되지만 차박을 할 때는 어쩔 수가 없지요. 그래서 저는 갖고 다니는 수돗물 큰 거 한 병을 머리에 붓습니다. 물만 뿌려도 그 끈적끈적한 느낌이 나아집니다. 이렇게까지 하면서 차박을 다녀야 하냐고요? 네, 전 그렇게까지 하면서 다닙니다. 여름 차박 시 시원한 그늘에서 하루 종일 있는다면 그나마 천국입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그늘이 있는 주차장을 찾는 게 쉬운 게 아니라 그런 자리를 발견하면 완전 땡 잡은 날입니다. 더위에는 장사 없습니다. 그래도 저처럼 여름 차박을 하시겠다면 충전된 선풍기 두 개 이상, 얼린 물, 수건 또는 샤워티슈, 시원한 옷 등 준비를 잘 하셔서 조금이라도 대비하시면 편합니다. 밤에는 그나마 더위가 한풀 꺾이니 밤에만 다니는 방법도 있습니다. 해질 무렵 출발해서 밤에 차박만 하고 아침에 돌아오는 방법이지요. 여름 차박이 무서운 이유 또 한 가지는 모기와 각종 벌레와의 전쟁입니다. 창문 모기장과 트렁크 안 모기장은 당연히 필수입니다. 그래도 어느샌가 모기나 파리가 차 안에 들어와 있을 때도 있습니다. 쫓기 후에 문을 열면 어느새 또 들어와 있기도 합니다. 그럴 때가 가장 미칩니다. 여름이라 그런 걸 어쩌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름 차박을 하시겠다면 단단히 준비하시면 됩니다. 여름 용품들 준비할 수 있는 건 무조건 다 준비하세요.
저는 차박지에 주차하자마자 차 주변에 모기향을 두세 개 피워 놓습니다. 그러면 좀 덜 달려듭니다. 그리고 차 안에는 되도록 불을 켜지 않는 게 좋습니다. 모기장을 쳤다고 해도 불을 켜는 순간 모기, 나방, 날벌레 등 모기장 앞으로 헤쳐 모여 순간입니다. 아주 징글징글합니다. 밥 먹을 때도 최소한 약하게 켜놓고 먹었습니다. 또 한 가지는 랜턴을 차 외부에 하나 켜놓으면 그곳으로 몰려들기에 차 안으로 덜 들어옵니다. 또 다른 방법은 가로등 옆에서 차박하면 가로등이 환해서 그곳으로 몰려들기에 조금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 차 안에 들어온 모기는 무조건 잡아야 잠을 잡니다. 전기 모기채는 그래서 필수입니다. 차 안에 갇힌 모기니 실력 좋으신 분들은 손으로 잡으셔도 됩니다. 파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마리라도 들어오면 밤새 귀찮게 해서 잠을 못 잡니다. 시간이 걸려도 어떻게 해서든지 잡거나 내쫓아야 합니다. 날아다니지 않는 벌레들은 그나마 차 안으로 못 들어오니 저처럼 차 안에서만 하는 경우에는 기어다니는 벌레와는 싸우지 않아도 됩니다. 밖에서 의자 꺼내고 하는 경우에는 다른 벌레들을 만날 수도 있지요. 아, 벌레 안 무서워하시는 분들은 예외입니다. 이렇게, 이렇게까지 해서 여름 차박을 할 수 있을까 싶지만 네, 할 수 있습니다. 인간은 도구만 잘 이용하면 다 물리칠 수 있습니다. 여름 차박이 무서운 이유 또 한 가지는 먹는 문제입니다. 여름 차박은 차 안에서 조리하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여름만큼은 오토캠핑이 가능한 캠핑장을 이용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여름에 차 안에서 가스를 켜는 순간 찜질방이 됩니다. 전기를 이용해 인덕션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조금 상황이 낫겠지만 그래도 뜨거운 음식 자체가 더위를 가중시키기에 음식 조리하는 게 힘들어집니다. 저는 인덕션도 없고 여름에는 무조건 차 안에서 조리하지 않고 사 먹거나 싸와서 먹거나 차박지에서 파는 음식을 포장해서 먹거나 했습니다. 싸온 음식도 데워 먹어야 하는 음식도 있는데 더우니까 그냥 찬밥을 먹었습니다. 그래도 차박을 워낙 좋아하니 찬밥조차 맛있게 먹었답니다. 주로 시원하게 먹는 콩나물국 같은 걸 가져가서 먹었고 싸간 음식이 떨어지면 주변 식당에서 포장이 가능한 치킨, 파전, 김밥, 떡볶이, 만두 등을 미리 사서 끼니를 해결했습니다. 차박 여행 다니다가 식당 없는 곳에서 점심이 되면 어쩔 수 없이 시동 켜놓고 에어컨 틀어놓고 차 안에서 먹었습니다. 닥치면 어떻게 해서든 방법은 생깁니다. 밤이 되어 온도가 떨어지면 그땐 조금 괜찮아지니까요.
다음은 여름 차박지 어디가 좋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름 차박지는 어디를 가도 덥습니다. 더울 때 더위를 해결할 가장 좋은 방법은 계곡 가까이 가는 것입니다. 더우면 물에 들어갔다 나오고 또 있다가 물에 들어갔다 나오면 됩니다. 계곡물은 바닷물처럼 따로 샤워를 하지 않아도 되기에 계곡이 가까운 곳에서 차박하시면 좋습니다. 그런데 계곡 가까운 차박지는 좀처럼 많지 않습니다. 저는 그래서 산으로 주로 갔습니다. 높은 곳에 주차장이 있는 곳은 여름에도 좀 시원합니다. 낮에는 조금 덥다가도 밤이 되면 기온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시원해집니다. 태백시 바람의 언덕 갔을 때는 밤에 자다 추워서 깨서 두꺼운 옷 찾아 입을 정도였습니다. 그곳은 배추 수확철은 출입금지입니다. 높은 곳 중 주차장이 있는 곳 위주로 찾으시면 됩니다. 제가 가본 곳은 태백 만항재 주차장, 경남 황매산 주차장, 거창 감악산 주차장 정도입니다. 산은 무조건 캠핑 금지라 차 밖으로는 의자 하나도 꺼내놓지 않고 차 안에서만 지냈습니다. 여름 차박 단점 중 또 하나는 문을 열고 자야 한다는 것입니다. 창문 또는 트렁크를 어느 정도 열고 자야 잘 수 있습니다. 트렁크를 활짝 다 열고 자면 시원하겠지만 저는 혼자 차박하기에 창문도 사람 머리가 들어오지 못할 정도로 열고 모기장을 쳤고 트렁크도 활짝 열지 않고 아래쪽으로만 적당히 열어놓고 잤습니다. 당연히 트렁크에도 트렁크 모기장을 쳐야 합니다. 그리고 밤새 선풍기를 틀고 자려면 트렁크든 창문이든 무조건 조금 열어야 합니다. 그렇게 자다 보면 어느새 새벽이 되고 새벽에는 서늘한 기운을 느낄 때도 있습니다. 여름 차박이 무서운 이유 중 하나는 차 안이 뜨거워졌다는 것입니다. 차를 만든 원재료가 태양에 뜨거워지는 재질이기에 해가 져서 외부는 조금 시원해져도 차 안은 여전히 덥습니다. 그 열기가 잠들기 전까지 계속 남아있다가 새벽쯤 되면 다 식습니다. 그렇다고 밖에 있으려면 모기 때문에 못 있습니다. 모기는 밤에 더 극성을 부리니까요. 창문 모기장과 트렁크 모기장을 친 후 선풍기 두 대 정도 틀고 가만히 있어야 그나마 더위를 식힐 수 있습니다. 여름 차박이 무서운 단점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번에는 여름 차박의 장점을 알아보겠습니다. 여름 차박은 일단 짐이 줄어듭니다. 얇은 옷 몇 벌을 챙겨도 부피가 적고 특히 이불 부피가 완전 줄어듭니다. 침낭 쓰시는 분은 가장 얇은 침낭만 쓰셔도 되고 아예 안 쓰셔도 됩니다. 저처럼 이불 쓰는 사람은 가장 얇은 여름 이불 한 장만 갖고 다니면 됩니다. 그래도 여름에 갑자기 추워지는 순간도 있으니 차에 추울 때 입는 비상 잠바는 늘 상비하셔야 합니다.
여름 차박의 장점 중 또 하나는 어디를 봐도 누금이 짙푸릅니다. 나무마다 잎이 가득 차서 온통 초록 세상을 맛볼 수 있습니다. 여름에 피는 연꽃과 수국도 너무 이쁘고 초록이 짙은 산을 보면 어찌나 아름다운지 모릅니다. 더워서 고생하는 대가로 여름 풍경은 그만한 보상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름 차박 중 좋을 때는 비 올 때입니다. 비가 오면 더위도 한풀 꺾이고 시원한 느낌마저 듭니다. 덥다가 시원해지면 그 상쾌한 기분 느껴본 사람만 압니다. 여름 차박 주의할 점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립니다. 제가 말하는 기준은 노지 차박, 스텔스 차박 기준입니다. 여름 차박 시 꼭 챙겨야 할 준비물은요. 갈아입을 옷 두세 벌, 선풍기 두 대 이상, 선풍기는 꼭 충전 확인하세요. 수돗물, 얼린 생수, 샤워티슈 또는 물수건, 창문과 트렁크 모기장, 피우는 모기향, 뿌리는 모기약, 물렸을 때 바르는 모기약, 전자 모기채, 조리하지 않아도 되는 음식. 그리고 여름에 생수는 늘 넉넉히 준비해서 다니셔야 합니다. 생수를 냉동실에 얼린 후 갖고 다니면 녹는 대로 시원하게 먹어도 되고 더울 때 얼굴에 대도 되니 편리합니다. 지금까지 여름 차박이 무서운 이유와 여름 차박에 대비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참고로 되도록이면 칠월 중순까지 하고 칠월 중순 이후부터 팔월 중순까지의 가장 많이 더운 한 달 정도는 차박은 쉬어도 좋습니다. 그래서 저도 휴가 잡을 때 조금이라도 덜 더운 팔월 말이나 구월 초로 잡았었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알림 설정, 쓰레기 가져가기 세 가지만 해주시면 저희 차박 경험담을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